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무한한 생기를 받을 수 있는 생기처에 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어, 제가 예전에 생기를 받을 수 있는 네 가지 방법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약간 다른 각도에서 말씀을 드려서 생기를 받을 수 있는 생기처에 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첫 번째로는 어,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산을 올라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 산이라는 곳이 어떤 분들은 어, 체력적으로 힘이 드니까 산은 산일 뿐이고 나는 나일 뿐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요. 이렇게 산을 올라가게 되다 보면 그 올라가는 과정은 힘들지만 산, 어, 중턱 이상까지 가게 되면 공기가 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어떤 땀을 흘리는 그 과정 속에서 생각 정리도 좀 되고, 어, 자신의 어떤 그런 희열감과 함께 어, 뿌듯함도 느끼게 되고요. 또는 또 공기가 달라지니까 어, 또 피톤치드도 어, 마실 수 있게 되고, 어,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기 때문에 어, 생기를 받을 수 있는 장소로 어, 산을 꼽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부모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힘이 들 때도 있고 또 좋은 날도 있고 힘든 날도 있고 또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을 경험하게 되는 게 어, 인생사인데요. 어, 하지만 자신이 잘 나갈 때나 못 나갈 때나 항상 부모님에게 잘 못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게 되는데, 어, 내가 어, 사랑으로 인해서 태어날 수 있게 된 그 힘은 부모님이라는 거, 어, 항상 자신이 의식주 안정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지만 그 의식주 안정이 되기 위해서는 어, 보시와 배려가 깔려있는 원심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 원심을 가질 수 있는 그 작동할 수 있는 힘은 바로 효행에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어, 행복하게 누리는 것이 어, 내가 잘해서 라기보다는 부모님의 어떤 그런 베풀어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알고 항상 부모님의 그런 어, 사랑에 어, 보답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깔려 있어야지 그 사람은 운과 복을 온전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이 빨리 성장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생기를 많이 받아야지 어, 운을 많이 받을 수 있고, 또 그 운을 많이 받아야지만이 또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갈 수 있고, 그래야 또 내가 성장할 수 있다는 결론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내가 무한한 생기를 받을 수 있는 그 생기처는 부모님이고, 그 부모님에게 효행을 해야지만이 내가 온전하게 받을 수 있는 운과 복을 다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어, 이 구월달은 추석이라는 명절이 또 끼어 있기도 한데, 어, 항상 나 자신이 잘나서 내 모든 것들이 행복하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그 밑바탕에는 부모님의 어, 은혜와 사랑이 깔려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물론 남녀 간의 사랑도 중요하지만 부모님에 대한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내가 모든 노력을 다 해야 된다는 것을 항상 잊지 마시고, 효행을 했을 때만이 내가 운과 복을 고스란히 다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어, 되어지기 때문에 내가 어, 생기를 받을 수 있는 그 생기처는 항상 부모님에게서 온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항상 부모님에게 효행을 하시고 또 그 효행을 행했을 때만이 또 내 자식들에게도 또 그 온전한 사랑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